안녕하세요. 피터 일상의 피터입니다. 여기는 또 덕양구 흥도동 주민센터 입구에 있는 데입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우거지 갈비탕 육천 원짜리 소개했던데 바로 옆입니다. 여기는 이제 밀밭 칼국수예요. 밀밭 칼국수인데 여기 뭐 이제 얼큰이 칼국수가 있고 또 이제 그 옹심이 있고 그래요. 근데 뭐 금액은 팔천 원인데 아, 보리밥을 줘요. 보리밥을 열 메다 비벼 먹고 그 다음에 또 막걸리를 줘요. 아, 그래서 제가 올려보는 겁니다. 제가 이제 두 번 먹어봤어요. 왜냐면 점심때 막걸리 한 잔 날, 생각날 때 이제 오는 거니까. 자, 그래서 여기는, 자, 요렇게 하면 여기가 이제 흥도동 주민센터 들어가는데, 여기 뭐 두부 요리 있고, 저기 뭐 쌈밥집 먼저 있고, 자, 여기가 좀 뭐, 좀 외지긴 한데, 그래도 뭐 주소로 다 흥도동 주민센터 하면 찾아올 수 있어요. 점심때 막걸리 한잔 하고 싶다. 그럼 여기 밀밭 칼국수로 오시면 됩니다. 자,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식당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는 얼큰 칼국수를 주문했습니다. 어우, 진짜 얼큰해 보이죠? 김치하고 엄청 얼큰해 보이죠? 근데 좋은 건 여기 이제 보리밥도 줘. 보리밥 비벼 먹고, 그 다음 막걸리가 서비스예요. 여기 막걸리 서비스. 아, 그래서 제가 여기를 또 오게 됐습니다. 여기 얼큰 칼국수 맛보다도 보리밥 주고 막걸리 서비스고, 그래서 제가 여기 왔습니다. 자, 기회 되면 한 번씩 들려보십시오. 비 오는 날 입이 심심할 때, 어질어질할 때 화끈한 얼큰 칼국수입니다. 자, 피터가 찍습니다.